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게 된 DJ 박상혁입니다. 4시에 결투쇼. 네. 오늘은 특별히 보이는 라디오 형식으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서로 합의하에. 네. 자, 오늘 이렇게 2시 공연 무사히 끝내주신 이준우 배우와 유성재 배우 그리고 이진혁 배우 저 모셨는데요.
막둥이였어요, 제.
두 분 오늘 막공을 끝내주셨습니다. 네. 굉장히 좀 슬픈데 한번 소감 한번. 네. 왜 웃으시죠? 네? 괜찮은 거죠?
너무 너무 잘해가지고.
아, 너무 잘했어. 두 분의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먼저 이준우 배우 먼저. 네.
네. 이렇게 결투 공연 오늘로서 저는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됐는데 연습할 때 처음 대본 읽었을 때도 아직 선명하게 기억이 나요. 너무 재밌게 읽었었고 다 같이 너무 리딩도 너무 즐겁게 했었고 또 이렇게 무술 연습도 너무 재밌게 했고 제가 또 태어나서 언제 이렇게 또 무술을 해보겠습니까? 이런 기회에 또 이렇게 재밌게 무술 연습도 하고 또 좋은 노래들 또 이렇게 좋은 대본과 또 좋은 멤버들 만나서 너무 즐거운 공연을 해서 참 매일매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즐거웠고 이렇게 뭐랄까요? 다 같이 이렇게 항상 객석도 채워주시고 저희가 공연할 때마다 정말 많은 에너지를 받은 것 같아서 정말 행복하게 매일매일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즐거웠고 이제 오늘 저녁 공연과 그리고 내일 또 총막 공연까지 해서 두 번의 공연이 남아 있는데 앞으로 남은 두 번의 공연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저희 배우분들도 배우분들인데 항상 뒤에서 힘써주고 계시는 우리 음향 감독님들, 조명 감독님, 무대 감독님, 의상쌤, 모든 스태프분들, 분장쌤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이 오네요. 이게 처음 시작할 때 저희 배우들끼리 한참 무술을 연마하고 있을 때 이 공연이 끝이 올까. 사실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기 전이니까 그냥 체력적으로 지치고 정신적으로 좀 연습할 때 좀 되게 많이 힘들었었고 그랬는데 이거 끝 막공이 언제 오지? 라고 했는데 진짜 오네요. 그래서 되게 감회가 새롭고 이 공연을 사실 여러분들을 만나기 전에는 이거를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내가 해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좀 되게 많이 앞섰던 것 같아요. 이 체력적으로나 아무래도 이 20대 친구들과 함께 하려다 보니까 그랬는데 그래도 오히려 이들한테 좀 영향을 받아서 저도 약간 뭐랄까 배우의 삶으로서 약간 다시 되돌아보고 재정립할 수 있는 계기였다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이들 저의 젊었을 때도 생각나면서 배우를 그만두는 게 아니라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갖게 해준 더 작품이었던 것 같고, 너희들 덕분에 내가 더 젊어져서 고맙다는 말을 해주고, 너한테 하는 말은 아니야. 애들한테 하는 말이야. 너한테 하는 말이야. 넌 아니야. 그래, 너도 그래. 그래서 고마웠고, 두 번째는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힘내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공연하면서 이렇게 많은 보약을 여러분들께 <laughs> 받아본 게 정말 되게 간만인 것 같고, 저희 집에 제가 잘 차곡차곡 정리해서 제가 늙어 죽을 때까지 배우로서 열심히 활동할 수 있도록 잘 쟁여놔서 열심히 먹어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공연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태프분들 참 김은기 대표님, 이준 작가님, 참 저를 십몇 년 전부터 제일 잘하시는 분들인데 저야말로 제가 어디 가서 이렇게 무술을 해보겠습니까? 네. <laughs> 멋있는 역할을. 예, 그래서 저한테 좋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여러분들 모두 배우들, 스태프들, 여러분들 잊지 못할 거예요. 이 자리에서 만났던 여러분들을 잊지 못하겠습니다. 예, 정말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매줌을 해주셔야죠 이제.
네?
매줌.
네, 네, 네.
<laughs>
아, 네.
한 말씀 해주세요.
한 말씀이요. 아, 저도 제가 언제 이렇게 무술을.
아직 막공 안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저는 또 내일까지 힘내서 잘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두 분의 소감 잘 들었고, 마무리 오늘 어떻게 마무리해야 돼?
예? 지금 DJ가 알아서 하셔야죠.
<laughs> 아, 대본이 없구나 원래. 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공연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남은 밤공과 내일 공연까지 이렇게 힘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마지막까지 파이팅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까요?
어?
할까요?
후건하고 끝낼까?
공연 한번 좋습니다.
자, 합! 감사합니다.